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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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어떠신가요? <laughs> 여튼간에 신나게 즐겁게 시작해보겠습니다. <laughs> 자, 시작해볼게요. <laughs> 아, 오늘은 주제가 할머니인 만큼, 네, 저희 외할머니가, 아니지, 친할머니가 썼던, 뭐라 그럽니까? 이거 옛날에 그 다리미 판 있잖아요. 예전에 할머니가 어렸을 때 이 숯 넣어가지고 이렇게 옷에다가 비비는 거 있잖아요. 그걸로 사용한 겁니다. 위에다가 뽑아지지 말라고 위쪽에다가 테이핑을 한 번을 하는데요. 사실 이동이 많지 않으면 이런 테이핑이 사실 필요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만약 이렇게 낮은 거에 플로럴 폼 했는데 집에다가 그냥 움직임이 없이 그대로 활용을 하실 거면 굳이 하지 않으셔도 돼요. 여기에다가 이제 꽃을 꽂을 거예요. 오늘의 메인에 많이 많이 들어갈 거는 오늘 헬레보루스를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사실 헬레보루스가 물을 너무나도 좋아하고 요즘 특히나 꽃들이 금방금방 가더라고요. 그래서 화병꽂이를 해볼까 하다가 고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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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엄청 고민했어요. 그 헬레보루스를 사용을 해서 안에서 이렇게 좀 이렇게 흘러나가는 느낌의 꽃들도 같이 arrangement가 나오는 그런 디자인이면 너무 예쁘겠다. 그래서 꽃들이 막 원하는 대로, 제가 원하는 스타일 느낌보다는 약간 어지럽게 라인이 예쁘게 나오는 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게 오늘의 목표인데 돼야 할 텐데. 해볼게요, 여러분. 이제 오늘 소재가 특별히 들어가지 않거든요. 메인으로 지금 헬레보루스를 굉장히 많이 넣고 싶어서 헬레보루스를 메인으로 제일 많이 그냥 arrangement를 할 겁니다. 그래서 넣고 싶은 곳에다가 넣어주세요. 뭐 처음에 넣는 거는 여기 넣을까? 여기 넣을까? 여기 넣을까? 그런 고민보다는 그냥 손이 가는 곳에 그냥 넣으세요. 이거 처음에 꽂는 게 그렇게 큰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끝에서부터 시작하고 싶으면 저처럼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좀 빠져나오는 느낌이 들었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좀 밑에를 각도를 많이 줘서 밑에를 쳐다보는 꽃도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위로도 향하는 거 있으면 예쁘겠죠. 그러면 또 위로 꽂아주세요. 중간에는 비워놓은 이유는 따로 없고요. 이제 중간을 채워나가면 될 것 같아요. 중간에는 좀 더 낮게 해서 제가 헬레보루스 있는 거는 다 꽂아봤어요. 여기에 프록스 보라 색깔 제가 또 준비를 했거든요. 여기 프록스. 이거는 네덜란드에서 왔다 그랬나? 근데 프록스 자체는 굉장히 오래 가요, 여러분. 되게 오래 가는 꽃이기 때문에 되게 뭐라 그럴까? 꽃다발에도 괜찮을 것 같고 화기꽂이 해도 예쁘게 여러분들 arrangement가 가능한 꽃입니다. 영국에서는 좀 많이 썼던 것 같아요. 모든 꽃집이나 아카데미나 다 동일하진 않겠지만 저는 이 프록스가 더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깨끗해 보이고 하얀 것도 좋아하고 좀 짧게 잘라서 멀리서 바깥으로 그러면 조금 더 안에서 튀어나오는 느낌이 듭니다. 이런 식으로. 색깔 너무 예쁘죠? 여기에다가 이제 약간의 butterfly ranunculus가 엄청 조금 남았는데 이 아이 같이 넣어도 예쁠 것 같아서 하얀색 크리미한 butterfly를 좀 넣어볼게요. 바깥을 향해서 쭉 빼볼게요. 밑을 향해서 이렇게. 이렇게. 각도를 많이 줍니다. 각도를 많이 준다라는 거는 이렇게 꽂는 게 아니라 멀리서 멀리서 바깥으로 이렇게 하나의 포트가 되고 있어요, 여러분. 제라늄 얼굴 조그만 거 딱 하나 있어. <laughs> 이런 거 라인으로 들어가면 예쁘겠죠? 이런 거 하나 정도 포인트가 되게끔 넣고 싶은, 제일 내가 포인트라고 생각하는 어떤 부분에서 꽃이 하나하나 정말 소수의 꽃인데 너무 예쁘고 내가 이 존재감을 주고 싶은 그 프론트 안에서 어딘가에 집어넣으려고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얘도 살고 더 프론트가 예쁘게 나올 수 있거든요. 이렇게 제라늄을 넣었습니다. <laughs> 조금 더 채울 만한 아이로 델피늄을 준비를 했거든요. 하늘빛의 델피늄이에요. 보라색과 지금 연보라 색깔이 다 어울릴 법한 하늘빛의 델피늄인데 이 아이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넣으면서 일기를 한번 읽어볼까요, 여러분? <laughs> 3월 6일 토요일이랍니다, 여러분. 비가 많이 왔네요. 오늘의 중요한 일, 착한 일 하기. 나는 민지와 학교에 가는데 어떤 할머니께서 무거운 물통을 가지고 가는 것을 보고 우리는 도와드렸다. 그때 할머니께선 민지와 나에게 고맙다고 칭찬을 해주었다. 나는 기분이 좋았다. 모르는 할머니이지만 이렇게 도와주니 정말 좋다. 이제부터라도 이렇게 좋은 일을 많이 하여야겠다. 오늘은 보람이 있는 날이다. 나도 이런 좋은 일을 할 수 있구나 라고 생각을 했다. 오늘은 좋은 일이 많이 있을 것만 같았다. 저는 할머니를 도와드렸어요. 그래서 오늘은 <laughs> 할머니가 썼던 이런 다리미질 하는 그 판을 준비를 한 거죠. <laughs> 막 맞춰, 막. 야, 네. 어쨌든 이렇게 오늘 일기를 끝내면서 <laughs> 꽂습니다. 여러분. 이런 거는 조금 더 깊게 들어가도 되고 뭐 한두 송이 붙어 있는 거는 바깥으로 빼도 되지만 너무 과하게 빼면은 라인이 다르게 가요. 너무 두리뭉실하게 이상하게 갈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한두 개 남아 있는 거는 라인을 예쁘게 쓸 수 있겠다 그러면 바깥으로 빼면 됩니다. 하지만 많이 붙어 있는 애들은 너무 바깥으로 빼면은 이런 줄기의 라인을 살리는 재미인데 뭉뚱그리게 이렇게 툭 이렇게 무슨 솜뭉치 같이 탁 이렇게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라인을 살릴 때는 한두 송이만 붙어 있는 아이 아니면은 몽우리 이런 거 사용하시면 더 좋아요. 좀 짧게 잘라서. 저희 집에 조카가 있는데 저희 조카가 이제 말도 어느 정도 뭐 많이 잘하는 나이는 아직은 아니지만 저희 엄마가 친할머니거든요. 엄마를 만나러 오면은 저희 집에 오면은 할머니 할머니 그러는데 그거 보면서 너무 귀엽다고 생각하면서 아, 내가 어렸을 때도 할머니 만나러 가면 이런 기분이고 할머니는 또 손자가 오니까 할머니 하니까 저희 엄마가 아 왔나 그러거든요. 그런 거 또 되돌아보면 맞아, 나도 시골 가고 할머니 만나러 가면은 할머니 그러면은 할머니가 그렇게 좋아해줬던 기억이 있어요. 어, 왔나 왔나 우리 손녀 왔나 이렇게. 참 좋은 겁니다. 그런 거는. 그죠? 좋은 추억인 것 같아요. 할머니가 이렇게 예뻐해주고 맛있는 거 해주고. 저희 <laughs> 그러니까 생각나네. 저희 조카가 저희 엄마가 이렇게 고구마랑 우유 그리고 바나나 섞은 그 믹스한 이렇게 그 과일 주스를 되게 좋아해요. 저도 되게 맛있더라고요. 고소하더라고요. 혹시 한번 드셔보세요. 바나나 우유는 당연히 맛있는 조합이잖아요. 거기에 고구마를 넣었는데 되게 맛있어요. 되게 고소하고. 그거를 우리 엄마가 우리 어머니께서 우리 조카가 오면은 그거를 이렇게 맛있게 해주면은 걔가 맨날 그런데요. 할머니 고구마 맛있어. 너무 맛있어. 막 이렇게 하면서 너무 맛있어.
엄마가 그거를 이렇게 자랑하더라고, 저희한테. <laughs> 아, 우리 민규가 내 고구미 주스를 너무 좋아한다면서. 안쪽에는 진짜 깊게 들어가면은 더 느낌이 살거든요. 여기까지 너무, 여기 잘 보세요. 안에 좀 비어있는 듯 하죠. 근데 가까이서 보면은 굉장히 꽃들이 막 이렇게 엉켜 있어요. 거기서 이렇게 막 튀어나오는 느낌 나는 거거든요. 내가 이 위치에 할 거라고 해서 짧게 해서 여기 가까운 곳에서 집어넣어서 가는 거는 되게 깔끔하고 깨끗하겠지만, 저는 그런 스타일보다는 막 섞여서 그 진짜 흙 바닥에 이렇게 밑에 이게 부딪히지 않으면 되는 거거든요. 저도 지금 이렇게 넣었지만 줄기가 다른 줄기를 이렇게 세쳐서 이렇게 부러지거나 만나는 지점이 없어요. 그거는 느낌이 오는 거니까, 집어넣으면서 오는 거니까. 근데 저는 짧게 해서 가까운 곳이 아니라 먼 데서 바깥으로, 먼 데서 바깥으로 그런 식으로 좀 많이 작업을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저는 이런 게 좋더라고요. 이렇게 여기에다가 노단새 넣어보겠습니다. 노단새. 노단새는 좀 이런 줄기가들이 이렇게 누여지면서 꽃들이 너무 예쁘게 알아서 이렇게 모양이 만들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내추럴하게 뻗는 느낌이 굉장히 어울릴 것 같아요. 이렇게 넣으면서 알아서 위로 가는 거, 그리고 알아서 내려가잖아요. 그리고 노단새 자체는 위에는 드라이가 잘 되기 때문에 약간 끊어져서 느낌이 되게 자연스럽게 알아서 이렇게 툭툭 돼 있는 건 그냥 그대로 놔두는 게 더 예쁩니다. 막 정리하려고 하지 마세요. 이런 느낌을. 그냥 그대로. 이제 거의 끝을 향해 가고 있는데, 여기에 제가 설유화 꽃이 달려있는 아이들을 좀 잘려져 있는 썼던 거 그대로 좀 남겨놨거든요. 이럴 때 써보려고, 아, 이거 이쁘다. 이런 거를 이거 넣는 순간 진짜 봄이다. <laughs> 넣기 전에는 좋은 느낌이기만 했지만 산뜻하긴 했는데, 확실히 설유화가 봄을 느끼게 해주기는 하네요. 확실히. 이렇게 너무 올리지 말고 내 디자인에 막 하고 싶은 라인이 있다면 그대로 가는데, 저는 좀 많이 눕혔잖아요. 그 눕힌 느낌을 그대로 좀 유지하려면은 좀 밑에서 막 위로 올라가는 아지랑이 같은 느낌이 좋을지, 이렇게 꽂는 것보다 약간 뉘어서 이런 라인들이 위로 올라가게끔.
짠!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예쁘게 또 쇠판에 제가 이렇게 예쁘게 arrangement를 했습니다. 이렇게 사용할 거라고 할머니는 생각도 못 하셨겠죠. 저도 못했으니까 그 어렸을 때. 네, 여러분들 또 집에 혹시 할머니가 썼던 유품이라든지 아니면 엄마가 오래오래 썼던, 외할머니가 쓰고 엄마가 썼던 뭐 항아리라든지 이런 거 있으시면 거기에다가 이렇게 예쁜 꽃들 한번 이렇게 디자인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만들면서도 추억이 되고 다시 그 식기나 뭐 그런 재료들이 다시 생명을 불어넣는 거거든요. 그런 일을 한번 해보시면 또 뿌듯하게 꽃을 또 즐기고 재밌게 할 수 있겠죠? <laughs> 그러면 여러분, 오늘도 한번 달려보입시다. <laughs>